자, 그럼 이제 다음 임무. 워필드가 왜 핵필드라 불리는가?
차행성을 다시 지배하려면 테란 요새를 파괴해야 합니다.
왜 핵필드인가?
테란은 방어에 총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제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왕님.
출동!
테란 요새에 도착했다. 놈들이 안에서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어.
아, 얘들이 군단충이라 약한데?
이제 정면 승부밖에 없어. 놈들이 어디 있든 쫓아가서 압도하는 거야.
핵미사일을 준비해라.
핵미사일 발사!
이 벌레들이 불에 타 발버둥 치는 모습을 봐야겠다.
워필드 장군이 핵무기를 가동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핵미사일 쏘게 해줘.
서둘러야겠어. 자가라, 넌 군락지를 준비해라. 그동안 난 부대를 데리고 최대한 피해를 줄 테니.
핵미사일 성애자.
말해.
출동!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왕님께서 거센 공격을 가하시는 동안 저는 군단이 사용할 군락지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지원 병력이 준비되는 대로 내게 보내라. 처절한 전투가 될 거야. 여왕이 듣고 있는 시간이
사격 준비! 적의 공격을 봐라.
지금 위를 터는 건 좀 힘들고
한치도 물러서선 안 돼.
아래를 먼저 터는 게 좋아요.
대담 마
군단 지원 병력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야, 빨리 와, 빨리.
여왕,
얘네가 같이 가야 돼. 같이 밑을 설 수 있어요.
뭐지? 이번 쓴맛을 보여주마. 말해.
가자!
여왕이 듣고 있노라.
탱크를 먼저 점사해.
우리 시간이 되어 말해.
여기서 끝났지?
여왕이 듣고 있
저그 병력을 더 보냈습니다, 여왕.
빨리 와.
공격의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시간이 얼마 없어.
맹스크.
달려!
말해. 우리에게 쓴 뭐지? 시간이 이번엔 뭐지?
공격이다! 개사기 출연 쓴다.
대담
사기꾼 핵필드.
여왕 시간이 되었다. 뭐 시간이 얼마 없어.
다 쓸어버려라. 이 벌레들한테 자행성을 내줄 순 없다.
저그가 온다. 부상병들을 어서 후송선으로.
하지마. 말해, 뭐지? 복수는 나 시간이 되었다.
아, 시간이. 아, 끝났네. 씨.
나 맹수.
여기 못하네.
핵을 사용할 시간이다.
핵미사일 발사야.
다 죽여버려라.
아, 미친 핵송해자. 씨.
군락지가 핵 공격에서 겨우 살아남았습니다, 여왕님.
핵시설이 재가동되면 워필드가 미사일을 더 퍼부을 거야. 현재로서 유일한 희망은 그의 전술작전부에 침투하는 거야. 들어가기만 하면 게임은 끝이야.
테란을 물리치는데 보탬이 될까 하고 만들었습니다.
변형체.
변형체입니다.
자유의 날개 캠페인에도 나오던 바로 그 변형체.
유전자 구조는 엉망. 하지만 효과적.
이 녀석들을 써주십시오, 여왕님. 기지를 장악하면 테란은 우리가 무섭단 걸 깨달을 겁니다.
뭐 중량감 상대로는 굉장히 효과적인 위력을 보여주긴 합니다만 좀 애매해. 맷집이 좀 약해. 중장갑 상대 사십이라는 굉장한 데미지를 자랑하죠.
복수는 나의 쓴맛을.
자, 고속도로 깔자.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이제 업글을 쭉쭉 해주도록 하지.
나 이번엔 뭐지?
가스도 먹고.
여왕님, 테란은 이 시설에서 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화났어.
기회가 되면 시설들을 없애버리겠다, 자가라.
핵미사일 좀 안 맞게 <laughs> 조절을 좀 해야 돼.
말해.
저 미친 핵 성애자가 기지에도 핵을 뿌려요. 미쳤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뭐 유령이 와서 핵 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핵이 떨어져. 막을 수가 없어.
우리에게 한
고속도로 건설 중. 얘 어디 가냐?
이번엔
핵 쏠라고? 아, 쏘지마. 핵. <laughs> 살려줘. 봐줘.
대군주를
제군들, 저그 군락지를 발견했다. 돌격대를 투입하라.
말해.
슬슬 오겠구만. 나 아직 고속도로 까느라 바쁜데?
여왕이
야, 고속도로 건설 중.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완료. 완료. 어, 아대왕. 아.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이러면 죽는 거야.
마, 말해. 우리에게
아직 히드라가 없어서 못 잡는데? 가자.
여 군단이 모두를. 이번엔 뭐지?
자, 드랍도 하니까 대비를 좀 해야 돼요.
이 세, 복,
핵 떨어진다. 내 점막이 다 날아간다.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또!
대피하십시오.
또야 또! 실리집도 안 나. 아, 내 점막. 으앙. 내 졸라 열심히 고속도로 깔아놨는데 다 지워졌어. 씨. 모자람. 자, 멀티를 해야 되니까. 위에 멀티가 더 좋긴 한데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위에를 좀 털까? 아, 다 먹지 뭐. 다 먹어 그냥.
쓴
어, 놈들이 온다.
정복은 계속된.
피해.
복수는 나의. 이번엔 뭐지? 여왕이 듣고 있는 뭐지?
개사기 투견.
말해.
삭제된 이유가 있어. 다시 멀티하러 가자.
군단이 모 복수는 나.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위에가 꿀냐라니까 저기도 먹긴 해야 돼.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었다.
어, 내 점막. 안돼.
핵미사일 공격을 또 감지했습니다.
제가 자꾸 여왕님 있는데 핵을 뿌려.
마, 뭐지?
아, 코만수아. 아, 진짜.
워필드가 아군을 향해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아, 질리지도 않나?
우리 복.
광물이 모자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었다.
뿅.
마음을 비워.
좀 더 병력을 모아라. 얘네 오면 위에를 치자.
우리에게 한계란 없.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이고, 웬 바이킹 부대가 죽으러 오셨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죽으셔야지. 드랍을 가져온 모양인데 중간에 요격을 해버렸군.
우리는 적응한다.
가자.
시간이 되었다. 말해 뭐지? 이번엔 복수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까 다 털어가지고 별로 없구나. 원래는 수비 병력이 좀 있었는데.
나는 군단 뭐지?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여긴 끝났어요.
복. 이곳은 광물이 무척 풍부하군. 자가라, 일벌레 몇 마리를 이곳으로 보내.
특급 배달 온다. 친절하게 이렇게 보내줍니다. 편하지. 바로 깔아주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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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안된다, 이놈아.
테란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미친놈아. 아이씨, 멀티 하려고 하는데.
여왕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 또 왜 이래. 아, 이러지 마, 우리. 내 점막.
대피하십시오. 미사일이 또 떨어집니다.
아, 내 점막이. 아, 안돼.
시간이 되었다.
왜, 왜. 바쁘다, 바빠.
쓴 것을 보여주마, 맹스크.
달려. 멀티를 지켜야만 하는데 못 지킬 것 같아.
뭐지?
여왕님, 보너스 목표를 완료하면 여왕님의 레벨이 높아집니다.
안돼. 아, 씨. 정말 사람 귀찮게 하는군.
승, 복, 시간이 돼. 뭐지?
이쪽도 청소를 좀 해줄까?
마,
올라가자.
차를 떠나라. 떠나지 않으면 당신의 부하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학살하겠다. 알 것이다. 쓴맛을
아, 탱크 있다. 둘이나 있다.
군단.
어, 변형체 추가.
변형체가 더 준비됐습니다.
오, 많이 준다. 고맙다.
시간이 되었다.
가축을 좀 더 지어야겠군.
말해.
아, 진짜.
대피하십시오. 미사일이 또 떨어집니다.
또 떨어집니다. 귀찮아 죽겠네, 진짜.
나의 것이다.
빨리 쏴. 나 이거 털어야 돼. 어.
테란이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아, 뭔가 했네.
대피하십시오.
핵 떨어진다. 핵이 떨어진다. 얘네가 좀 지키고 있어요. 꿀네라는 소중하니까.
시간이 여왕 말해.
다음엔 여기를 털어주지.
대담하게.
어씨, 존나 많이 왔다. 아, 내 꿀네랄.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이걸로 막기 힘든데. 어디가, 어디가, 거기 가면 안 돼. 지금 여기 가는 거 아니야. 아, 내 꿀네랄 진짜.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레벨업.
뭐지? 말해.
크, 그대로 다 오네.
복.
이거 잡을 수 있겠다.
뭐지?
오케이.
젠장, 후회할 것이다, 케리건.
끝나지.
또 왜? 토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시간이 되었다.
지긋지긋하고.
대피하십시오. 미사일이 또 떨어집니다.
말해. 이번엔 뭐지?
또 왜?
우리는 적응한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 뭐야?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감히 내 점막을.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나중.
어, 빨리 점막이 넓혀줘야 되는데. 가시촉수 터진다. 좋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제 또 레벨업을 먹으러 갈까요?
말, 쓴맛. 이번엔 뭐지? 대담하게. 뭐 시간이 되었다.
투련이 있네?
여왕이 듣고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복수는 나의 것이다.
좋아, 레벨업.
우리는 적응한다. 과학시설을 모두 처리했다. 워필드의 실험도 이제 끝이야.
남은 건 이제 본진을 털어버리는 것뿐이지.
이 벌레들하고 친해졌길 바란다. 곧 지옥에서 다시 만날 테니 말이야.
자행성을 진작에 넘기지 그랬어, 워필드. 대담하게. 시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제 언덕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꽤 병력 손실이 생깁니다. 가자. 자, 이거 여기다 핵 뿌려.
테란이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지긋지긋하다.
대피하십시오.
제기, 우린 널 구해줬어.
와우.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가 있지?
테란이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자기 집에 핵 쏘네.
대피하십시오.
바보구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안녕. 꽝.
우리는 이번엔 뭐지? 막 시간이 되었다. 뭐 여왕이 듣고 있노라.
탱크는 여왕님이 저격.
뭐 말해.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이러려고 인간이길 포기했나? 인간을 더 많이 죽이려고?
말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 시간이 되었. 이번엔 뭐지?
자, 청소 끝났다.
복수는 나의 여왕이 듣고 있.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제 돈이 쌓이고 있는데 쓸데가 없네요.
시간이 되었다.
돈을 안 캐고 있었군.
말해. 마음을 비워. 이번엔 뭐지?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복수는
아, 왜 자꾸 남의 집에다가 핵을 쏴?
테란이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그만 쏴.
대피하십시오.
한번 좀 맞아야겠구만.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쓴맛을
브라보 델타 유령팀 사격 개시.
여왕님 보로.
나의
건설 로봇 투입. 파괴된 곳을 수리해라.
<laughs> 건설 로봇 존나 가소롭다. 이 와중에 건설 로봇을 투입해? 끝이야.
이거 영원 쓴맛을 시간이
길이 확보됐습니다.
가서 마지막 한 놈까지 처치해라. 단 워필드는 내가 손보겠다.
그리고 시네, 시네마 영상. 인간 상태로 올 때와 원시 적으로 올 때하고 좀 다르죠.
중위, 부상병들을 후송해라.
아, 에이치빔이 꽂혔어.
난 괜찮다, 중위. 부상병들이나 신경 써. 난 다른 길을 찾겠다.
아, 나 랩터 아닌데? 왜 랩터로 나오냐?
케리건, 잘 들어라. 지금 왕복선 세 대는 부상병들만 타고 있다. 다들 누군가의 <laughs> 남편이자 아버지야. 저들은 그냥 보내다오. 알겠나? 응?
안 살려줄 거야.
독한 것, 넌 인간도 아니야. 넌 우릴 배신했어. 뭐 때문에? 그깟 복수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을 얼마나 죽인 거야? 또 얼마나 더 죽일 셈이야? 레이나가 널 보면 뭐라고 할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어. 확인 사살.
자비심 폭발.
장군님, 저그가 물러납니다. 기적입니다. 이제 살았습니다. 장군님, 장군님.
아, 그렇게 핵필드는 괜히 레이너 이름을 꺼내서 갔습니다. 음. 매번 하는데 저 이십 분 안에 클리어는 잘 안 돼요. 좀 어렵네.
군단의 세계가 또 하나 늘었고 무리들이 재결집하고 있다.
난이도를 낮추면 금방 하겠지만.
적들은 우릴 두려워해야 합니다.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다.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행성에서 할 일은 끝났어. 곧 다음 목적지를 결정하겠다.
왕, 내가 변했다.
힘이 넘칩니다. 이제는 여왕님을 위협할 수도 있을 것만 같습니다.
잘 들어라, 자가라. 언젠간 너도 군단을 통솔할 수 있을 거야. 만약 지금 그럴 자신이 있다면 덤벼라.
어, 재밌네. 계속해봐.
하지만 이번 싸움에서 우리 둘 중 한 명이 죽는다.
눈에서 비임.
여왕님을 섬기며 배우겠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군단을 이끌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자식 원시 저그도 아닌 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가르쳤지?
통찰입니다, 여왕님. 통찰을 가르치셨습니다.
군단은 강력하지만 힘만으로 군단을 이끌 순 없어. 나는 힘이나 수로 워필드를 제압한 게 아니야.
힘이나 수로 제압했는데.
내겐 통찰력이 있었을 뿐이야.
아니, 힘이나 수로 제압했잖아.
명심하겠습니다, 여왕님.
바드라로 그냥 밀어버렸는데. 뭔가 캐리건이 잘못 알고 있군.
군단에는 너 같은 생명체가 없어. 네 안의 정수는 어디서 온 거지?
초월체가 여러 종을 조합하여 나를 만듦.
오버마인드가 만들었어요.
한 개체이자 한 무리.
초월체가 죽은 뒤엔 뭘 했지?
차행성의 땅굴을 방황, 아무 목적 없이 야생 상태로 칼날 여왕이 날 발견, 다시 저그가 됨.
야생 상태로.
누군가의 통제를 받지 않으면 저그가 아니란 말이야?
이끌어줄 의지가 없으면 짐승에 불과함.
짐승.
아니, 더 하등한 존재.